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찬송가 이백팔십칠 장 예수 앞에 나오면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이백팔십칠 장입니다.
예수 앞에 나오면 죄사함 받으며 주의 품에 안기어 편히 쉬리라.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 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예수 앞에 나와서 은총을 받으며 마음의 기쁨 넘치어 감사하리라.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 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예수 앞에 설 때에 흰 옷을 입으며 밝고 빛난 내 집에 길이 살리라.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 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백오 편 삼십구 절에서 사십 절 말씀입니다. 시편 백오 편 삼십구 절에서 사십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함께 천천히 한 목소리 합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낮에는 구름을 펴사 덮개를 삼으시고 밤에는 불로 밝히셨으며 그들이 구한즉 메추라기를 가져오시고 또 하늘의 양식으로 그들을 만족하게 하셨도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방금 읽은 이 시편 백오 편은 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그 언약을 신실하게 이루신 하나님을 예배하고 신뢰하며 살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이 말씀은 언약을 이루기 위해서 행하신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돌아보는 이 역사 시편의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들 추측하기로는 이 시편 백오 편은 이 레위 지파에 속한 성전 봉사자가 이 특별한 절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교훈하기 위해서 또는 예배에 쓰기 위해서 지은 시편이다, 이렇게들 보기도 합니다. 중요한 건 이 역사를 살펴보면서 끝까지 신실하게 하나님의 언약을 성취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바라보는 것이지요. 이 하나님께서 이 과거의 역사 속에서 이스라엘을 이 기적과 같은 놀라운 일로 인도하시며 지키셨는데 그 지키심이 하나님의 백성에게 영원히 계속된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먼저 오늘 시편은요, 하나님을 예배하면서 신뢰할 것을 우리에게 권면합니다. 어, 백성에게 권면하면서 명령형의 단어들을 쓰게 되는데 일 절 말씀이에요. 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 감사하고 그의 이름을 불러 아뢰며 그가 하는 일을 만민 중에 알게 할지어다. 자, 감사하란 말이에요. 이 부르란 이 말도, 이 여호와를 부르고 그를 감사하라, 이것도요 이 명령형의 의미인데, 자, 우리가 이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해야 되는 건 우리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선택사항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꼭 행해야 되는 우리의 필수적인 일이라는 것을 여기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서 말하니 감사하라, 감사하라는 이 찬양을 동반한 감사를 의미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 찬양의 이 매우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가 하나님께서 행하신 구원의 사역을 만민 중에 선포하는 일이지요. 우리가 하나님 높이며 찬양하는 것이 그냥 이 노래 부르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찬양의 내용을 통해 하나님의 이 구원 사역을 칭송하고 그 구원, 그 구원 사역이 내 삶 속에도 역사 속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내 삶 속에도 그대로 이루어질 것을 믿는 그 믿음의 고백이 우리에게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기도를 강조하면서 이 부르라라고 하는 하나님의 구원을 받은 사람들은 이 과거의 구원 역사를 기뻐하고 감사하면서 동시에 역사를 그냥, 그냥 지식으로만 읽고 말 것이 아니라 내 인생에 적용해서 미래의 구원과 축복을 위한 하나님을 의지해야 된다는 믿음으로 우리가 이어갈 수 있어야 돼요. 과거에도 구원하신 하나님, 과거에 이스라엘 백성을 이렇게 이끄시고 이렇게 구원하신 하나님의 그 모습을 보면서 과거에 옛날에 역사에 이렇게 하셨구나 이러고 지식으로 그치는 게 아니라 그 하나님께서 나도 붙들고 계시는구나, 그 과거에 그 놀라운 기적으로 이끄신 그 하나님께서 내 인생 가운데도 그 기적을 행하실 수 있겠구나, 이렇게 고백하고 이렇게 믿고 주님을 붙잡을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과거에도 구원하신 하나님, 과거의 역사에도 당신의 백성을 구원하신 그 하나님께서 지금 하나님의 백성을 구원하시며 지키시는 것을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이 말씀은요, 이 찬양과 기도를 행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행하신 기적과 이적을 기억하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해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하신 그 약속을 하나님께서 잊지 않으셨기 때문에 이어지는 이 모든 구원의 역사가 가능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이 언약을 기억하심에 대해서 찬양하고 있는 겁니다. 이건요, 지금 현대의 그 교회를 다니고 있는 우리들, 지금의 현, 지금 현대의 그 신앙인들에게도 해당하는 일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구원하실 것을 잊지 않고 기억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생존하고 살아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를 신실하게 기억하시는 하나님께 더 감사하며 더 의지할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요, 여러분들 다 알고 계세요. 여러분들 다 기억하시고 여러분들의 기도의 제목도 다 알고 계시고 여러분들의 기도에 응답하기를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보게 되면 이제 시편의 가장 중심 부분인데, 하나님의 구원의 언약을 주심부터 이루어 주심까지 계속해서 돌아보면서 노래하고 있습니다. 먼저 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이 족장시대 이스라엘의 상황에 대해서 다룹니다. 이스라엘 조상들은 가나안 땅에서 매우 적은 숫자였죠. 이 나그네로 이 떠돌이 생활을 하고 있었어요. 하지만 하나님의 언약 백성인 그들을 가나안 왕들의 위협에서 철저히 하나님이 보호하셨습니다. 그 예로 십사 절에서 십오 절 말씀은 가나안 아비멜렉 왕으로부터 아브라함을 보호하신 사건을 다루고 있는데 십사 절에서 십오 절 말씀 잠깐 보시겠습니다. 그러나 그는 사람이 그들을 억압하는 것을 용납하지 아니하시고 그들로 말미암아 왕들을 꾸짖어 이르시기를 나의 기름 부은 자를 손대지 말며 나의 선지자들을 해하지 말라 하셨도다.
하나님께서 이 아브라함을 통해 세우실 하나님의 나라의 이 대리자로 삼으셨기 때문에 이 아브라함이 이제 앞으로 하나님께서 세우실 나라의 대리자고 하나님께서 쓰실 사람이기 때문에 그 누구도 건드릴 수 없게끔 하셨다, 이렇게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쓰시려고 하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지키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 앞에 나와 있다면, 우리가 주님 앞에 바르게만 서 있다면 우리 이 땅 살면서 걱정할 것도 염려할 것도 없어요. 또 보게 되면 이어지는 말씀은요, 이제 요셉에 대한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요셉을 통해 이스라엘의 가족들이 애굽으로 들어가서 이 고센 땅에 이 거주하게 될 때까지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내용을 노래합니다. 십육 절은 하나님께서 이 가나안과 애굽에 기근을 주신 것도 야곱의 가족을 애굽으로 인도하기 위한 하나님의 섭리였다라고 말합니다. 요셉이 애굽에 팔려간 것도 하나님 앞에서 보내신 것, 하나님께서 앞서 보내신 것으로 표현하고 있어요. 요셉에게 일어난 그 모든 일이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일어난 일이다, 이렇게 찬양하고 있어요. 요셉이 옥에 들어가고 이 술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의 꿈에 대해서 해석한 것도 하나님의 섭리였어요. 그 일로 인해서 요셉이 애굽의 총리 대신이 되어서 이 자신을 옥에 가두었던 애굽의 관리들을 제어하고 자신의 지혜로 애굽을 지혜로운 장로들까지도 가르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애굽도 스스로 고백하잖아요. 형들에게 외칠 때 하나님께서 나를 미리 보내셨다고. 하나님께서요, 우리를 어떻게 인도하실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이끄시는 하나님의 그 여정의 이유도 알 수가 없지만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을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시기 위한 인도하심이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과거의 역사를 통해서 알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인생 속에서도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앞서 붙잡고 계시고 있다면, 하나님께서 나를 붙잡고 끌고 가고 계신다면 내가 어떠한 여정 속에 인생의 여정을 우리가 흘러가게 될지라도 이 두려울 거 하나 없이 하나님 끝까지 붙잡고 따라갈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요셉이 형제들에게 팔려 노예가 되고 또 감옥에서 억울하게 들어간, 이 감옥에 억울하게 들어간 그 여정이 물론 괴로운 일이긴 했어요. 힘든 일이긴 했고 하나님께서 왜 그러신지 모르겠는 일이긴 했지만 그 정치범 수용소와 같이 쓰이던 그 특별한 감옥에 들어가서 그는 정치범들을 갖다가 관리하면서 그들과 대화를 통해 나라를 이끌어갈 정치라는 것을 배우게 됐고, 또 큰 집안을 이끌어가면서 그 나라를, 이집트의 나라를 이끌어갈 재무법을 차근차근 익혀가면서 배우게 된 거예요. 한마디로 하나님께서 그를 쓰시기 위해서 힘든 고난과 어려움 가운데 준비시키시고 차근차근 만들어 가셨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요, 우리를 고난으로 이끌어 가실 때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는 섭리가 그 안에 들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간구해야 될 것이 뭐냐? 그 고난의 길 중에도 끝까지 하나님 붙잡는 사람이 되기를 우리가 매 순간마다 간구하며 살아갈 수 있어야 됩니다. 끝까지 하나님 붙잡으면 잊지 마십시오. 결국에는 하나님 주시는 승리가 우리에게 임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또 보게 되면 하나님 구원의 역사의 정점 부분인데 이 출애굽 당시에 애굽에게 내린 재앙과 이 출애굽 장면을 다시 한번 다루고 있어요. 여기서 열 재앙에 대해서 다루고 있는데 이 재앙이 여호와께서 행하신 것임을 강조해서 말합니다. 이 열 재앙은 하늘의 왕이신 여호와께 반역하는 세상 왕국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여호와께서 결국에 하나님께서 승리하신 결과로 이 백성들이 전리품을 가지고 애굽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나오게 만들어 주셨어요. 그리고 이 구름을 펴서 덮개를 삼으시고 밤에는 불로 밝히셨다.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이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하신 것을 묘사하는 내용이에요. 이 중동의 강렬한 그 햇볕에서 그늘을 만드시고 보호하시고 밤을 불기둥으로 밝히시며 인도하시고 그들의 체온을 보호하게 하신 것을 찬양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 애굽을 떠나서 이 가나안 땅으로 가기 위해 이 광야를 여행하던 이스라엘을 이 만나와 메추라기로 먹이셨어요. 그리고 반석을 가르시고 강처럼 물이 흘러나오게 해서 그들을 마시게 하셨어요. 여호와의 능력으로 행하신 기적으로 그들을 인도해 오셨다, 이렇게 찬양하는 겁니다. 이스라엘이 출애굽하던 것부터 광야길에서 먹이시고 보호하셨던 것을 보면서 우리 우리 인생길도 하나님께서 이끌어가고 계신다는 것, 하나님께서 우리도 만나와 메추라기로 먹이시고 입히시고 보호하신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철저히 우리를 지키시며 보호하신다는 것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볼 수 있어야 돼요. 이 성장을 위해서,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또 때때로 우리가 한 단계 올라서게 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고난을 마주해야 될 때가 있긴 있습니다. 하지만 그 자리에서도요, 방관하시고 내버려 두시는 게 아니라 보호하시고 붙잡고 계시는 하나님, 그리고 그 고난의 끝에 이 성장의 열매와 그로 인해 누릴 복도 함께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바라볼 수 있어야 됩니다. 이제 결론적으로 보게 되면 모든 구원의 역사가 이 하나님께서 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을 기억하며 성취한 것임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어요. 이 출애굽의 그 구원의 사건이 얼마나 감격적인 사건인지 다시 한번 말하고 있고, 또 이 가나안 땅을 주심과 그 땅의 소산물도 누리게 하셨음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모든 구원 역사의 최종 목적이 뭐냐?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고 그 법을 쫓게 하는 것이라 고백하는데, 그렇게 하면서 이 시편을 마무리하고 있거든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 이스라엘에게 약속하신 것을 잊지 않음으로 그들을 구원하시고 보호하시며 가나안 땅에 이르게 하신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법을 따르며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따르는 백성이 되어 살아가기를 소망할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그러한 백성을 만드시기 위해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라보시고 이끌어 가신 이유가 뭐겠어요? 하나님의 백성으로 우리가 살아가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가시기를 원하기 때문에 우리를 이끌어 가시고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어떠한 자리에 있더라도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지금 살아 역사하신 하나님께서 나를 붙잡고 인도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따라 살아가는 신실한 신앙인이 되기 위한 삶을 우리가 이 시간에도 살아가길 결단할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오늘도 기도할 때 지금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 잊지 말고 기억하시고 또 그 하나님께 나를 내어 맡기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는 신실한 신앙인 되기를 소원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신실한 신앙인의 삶은 하나님께서 책임지시는 인생이 됩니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께 쓰임받는 삶을 살아가길 원합니다. 내가 신실한 신앙인으로 이 땅을 살아가기 원합니다. 이렇게 기도하시면요, 나에게 필요한 게 뭔지, 부족한 게 뭔지, 그러기 위해서 있어야 될 게 무엇인지 주님이 더 잘 아세요. 이 주님께서 내 걱정, 기도, 근심거리도 다 해결해 주심을 믿고 오늘도 하나님 앞에 굳건하게 바르게 서기 위해서 기도하시고 엎드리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시간 간절히 축복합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를 붙잡고 계신 하나님, 우리가 지금 이 시간에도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온전히 붙잡고 승리하는 인생 살아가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하나님 힘과 소망 허락하여 주셔서 이 땅 살면서 하나님의 뜻 따라 살아가는 은혜가 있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법 따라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옵시고, 또 하나님께 온전히 의지하며 살아감을 인하여서 하나님이 주신 놀라운 복과 은혜를 받아 누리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 하나님 잘 아시지요? 하나님께서 채워주옵시고 우리의 연약한 점도 잘 아시는 하나님께서 치유하시며 회복하시는 은혜의 역사도 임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의 역사와 하나님의 은혜 체험할 줄로 믿사오며 거룩하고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오늘도 기도하실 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역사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다 같이 주여 세 번 부르시고 기도의 자리로 깊게 들어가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도 역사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하나님의 돌보심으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연약함, 우리의 부족함 하나님 도와주옵시고 하나님의 돌보시며 지키시는 놀라운 복과 은혜 가운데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인생을 지금까지 인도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앞으로도 인도하시며 지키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깨닫게 하여 주옵시고 그 하나님의 은혜 앞에 철저히 엎드리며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 간구하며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이 시간에도 지키시며 도우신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기를 원하오니 아바 아버지 하나님 붙잡아 주옵시고 주의 권세와 권능 가운데에 성령의 능력 가운데 살아가는 은혜와 역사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의지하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아바 아버지 의지하며 달려나갈 때에 응답하여 주시고 우리의 연약함도 하나님 붙잡아 주시며 해결하시는 복된 역사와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주의 권능의 능력으로 세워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주의 권세와 권능 가운데에 하나님의 인도하신 가운데 살게 하여 주옵시고 오직 주만 바라보며 살아가는 자 주의 권능의 능력으로 성령으로 살아가는 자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주의 권능의 능력으로 세워주시길 원합니다. 아바 아버지 하나님 붙잡아 주옵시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성령으로 주의 권능의 능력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하나님 붙잡아 주시길 원하오니 하나님 능력으로 세워주시길 원하오니 아버지의 능 가운데에 능력의 가운데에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시간 응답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시간 응답하여 주시고 붙잡아 주시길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을 도와주옵시고 응답하시며 해결하시며 길을 여시는 놀라운 복과 역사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